실전 모의고사 일 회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이 문제는 이십삼 다시 일 검스타트 이비에스에서 받는 거죠. 검스타트 모의고사고요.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그 홮풀이 벼락치기 영상을 다 봤다는 가정하에 풀어보도록 할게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 봤으면 저처럼 실제 시험장 가서 이렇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. 시작하죠. 일 번 두 개 더하라고 그랬죠. 이엑스제곱에다가 두 개 더하면 삼 엑스에다가 둘 중 하나네요. 두 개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이, 정답 이 번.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. 항등식이죠. 그러니까 A는 이인 거고 B는 오네요. 두 개 더해주시면 칠. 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일 대입. 일 더하기 이 빼기 A 더하기 일은 영이 돼야 되는 거죠. 사에다가 A 넘어가니까 A는 사. 자, 이거 인수분해한 거죠. 두 개 곱하면은 X인데 부호 바꿔줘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A는 일이 돼야겠네요. A 값 구하는 거죠. 두 개 곱해주시면은 마이너스 이 아이의 제곱인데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. 정답 사 번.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구하여라. 어, 여기 마이너스 있는 게 있네. 사 번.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여라. 최대값 일, 최소값 마이너스 삼이니까 두 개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이. 정답 삼 번. 한 근이 이니까 이 대입. 그러면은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이 에이 빼기 이는 영이죠. 이거 십이에다가 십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십, 약분. A는 마이너스 오. 정답 사 번. A 값 구하는 거죠. 얘만 넘겨요. 삼. 정답 이 번. 수직선에 나타낸 것은 얘 영으로 만드니까 마이너스 이, 사, 마이너스 이랑 사 벌려주세요. 여기 있네. 일 번. 제가 영상 다 찍었거든요. 보시면 돼요. 거리 구하면 일단 루트 차이는 삼, 삼, 구, 차이는 사, 사, 십육, 오. 정답 사 번. 자, 이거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마이너스 삼이죠. 일단은 이렇게 적고, 자, 일이랑 이 대입하도록 할게요. 이 대입하고 일 대입하면은 이는 마이너스 삼. 안 같잖아. 더하기 오가 필요하네요. 그럼 플러스 오 해주시면 얘가 정답이죠. 보기에서 찾아주시면은 정답 삼 번. Y축에 접하는 뭐 원의 방정식이에요. 중심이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니까 대입해서 어, 이거 둘 중 하나네. 영 되는 거 찾아줬고, 반지름의 길이 요 길이라고 그랬죠? 삼이네요. 삼, 삼은 구. 정답 삼 번. X축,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이니까 빼기 삼, Y축 더하기 이 이렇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오. 정답 삼 번. 이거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? A인데 B는 아닌 거, A 빼기 B를 구하는 거죠. 자, 팔의 약수니까 일, 이, 사, 팔. 겹치는 거 싹 다 빼도록 할게요. 일, 이, 사가 겹치네요. 어, 원소의 개수 한 개. 이 번. 대우를 구하래요. 얘 부정. X는 이면 부정할게요. X제곱은 사. 정답 일 번에 있네요. 이를 구하래요. 쭉쭉 타. 사. 이 번. 이거 보자마자 해야 될 행동 알려줬죠. 얘 영으로 만드니까 마이너스 A. 이거 그대로 쓰라고 했죠. 얘가 정답이라고 그랬죠. 마이너스 삼, 일이네요. A는 삼, B는 일이니까 삼 더하기 일은 사. 정답 일 번.
세 자리 정수를 만든대요. 세 칸 만들어주고 숫자가 다섯 개네요. 오, 사, 삼, 이십, 육십. 정답 일 번. 선택만 하는 거예요. 여덟 개 중에 두 팀 선택만 하는 거예요. 두 자리 만들어주고 팔 곱하기 칠 선택만 할 거니까 두 개 취소. 사, 칠이 이십팔. 정답 삼 번. 네, 여러분 시험장 가서 딱 이런 식으로만 푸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푼 것 중에 어 저거 어떻게 푼 거지? 이런 거 있으면은 다시 벼락치기 영상으로 돌아가셔가지고 그 테마 보면은 여러분들도 풀 수 있을 겁니다. 네, 수고 많으셨어요.